호! 지렸다.
근데 그거 쓸 데 있어요?
최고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미쳤다.
세이 오늘 다리 많이 부러지네.
그거 차라리 나한테 7만 원에 팔아. 그거 나한테 차라리 7만 원에 팔라고.
예? <laughs> 예? 예? 이거를요?
그리고 내일부터 저기
사장님, 저 실제 전화가 왔는데. 아, 일단 드릴게요, 사장님.
아, 죄송한데 혹시 그
7만원 주세요. 사장님, 아시겠죠?
아니 뭐 90년
<laughs> 잠시만요. 진짜 전화 소리. 아,
받아 받아 받아.
예, 예.
뭐지? 아니 그 조사장 이분 왜 90년대 전화 소리가 나?
에? 아, 몰라. 저거 뭐야?
저거 우리 그 한 90년대 바이브 그 집에 있던 그 손전화기 아니요?
저거 연하의 탭틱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상하다?
깜짝 놀랐네.
아니 쉽지가 않네. 아니 분명히 나 그런 거 같기도 하고.
나이 속인 건가? 흔한 일이야.
아니, 그 전화가 아니라 그거예요. 그 밥 벨소리. 진짜 전화가 아니에요. 그거예요. 그 초인종이잖아요. 초인종인데 전화처럼 들리는 거니까. <laughs> 인터폰. 아, 맞아. 인터폰 그거예요. 근데 소리가 저래요. 아무튼 뭔 말인지 아시죠? 대충 말해도. 근데 사장님 어디 감?
나 플레이어 되면 여기 취직해도 돼? 플레이어 나락 가면
혹시 돈을 바꿔줄 수 있나?
돈을 바꿔달라니 그게 무슨 말이니?
현금을 지금 여기서 굳이 저기 말 안 가고 바꿀 수 있나?
말 빠르게 보내줄 수 있어.
아, 추운데.
어? 아니 걸어 갔다 올게.
걸어갈 수 있지?
사장님, 돈.
어? 아, 기다려. 갖고 올게.
세이세이야 여기서 뭐하니? 왜 여기 있는 거야?
머니. 아, 이제부터 취직했어. 이제 나 성장했다고. 나 이제 노예가 아니라 나 이제 그거야.
세이야, 세이세이야 잘 들어.
뭐가?
저희 이제 조디 조심해야 돼.
왜?
정말 일 잘하는 사람은 맞는데 계약서 잘 써야 된다, 알겠지? 나 걱정돼서 그래.
아, 근데 구두로 해가지고 사장님이 귀찮아서 구두로 해야 된대.
이미 당했구나? 만약에 저쪽에서 뭔가 조짐이 보인다 하면은 내 여백이 친구다, 여백이한테 물어봐도 될까 이러면 되니까.
사실 나 겜마톡 친구인데 라고 하면 끝나긴 해, 솔직히 말해서.
벌써 여백이한테 꼰지른다 이래도 되니까, 알겠지?
여백이보다는 겜마톡이 더 친밀할 것 같긴 해.
다시 말해봐.
나 겜마톡 친구인데.
아, 알겠어. 그래. 열심히 하렴.
<laughs> 아, 당연히 여백이 친구지.
아유, 넌 당해라 그냥.
아, 그냥 여백이 친구인데. <laughs>
그래 그래. 당하지 말고, 알겠지? 그래 그래. 나 간다.
뺑뺑이 다른 사람 앉아있던데? 기강 좀 잡고 갈게요. 사주씨 얼마나 버셨어요?
네? 어, 어,
얼마나? 빨리 계산.
어, 어,
구몬학습 안 다녔냐고요. <laughs> 계산!
저 2,000원 있었는데, 이제 4만 원, 41,000원 됐어요.
계산. <laughs> 예. 오, 좀 많이 벌으셨네요. 이제 나와주시겠어요? 제 자리거든요. 제가 매니저예요, 여기. 아시겠냐고요? 여기, 어? 이러면 못 써요! 그럼 못 쓴다고요, 사부님! 맞나? 사수님이구나, 사수님.
옷을 더 사줘?
<laughs> 사장님, 그 돈으로 그냥 그 영주권이나 사세요.
<laughs> 아니 근데 요리하려고요?
아니, 뭐, 요리하고 싶은데 하고 계시네요.
갑자기 이제 와서?
<laughs> 이제 와서가 아니라 원래 하고 있었어요, 저.
지금까지 놀다가?
<laughs> 아니, 놀진 않았고요. 저도 열심히 나무 캐고 다니고, 닭고기도 하고요. 지금 할 게 얼마나 많은데요, 저도.
닭고기를 왜 했어?
요리하려고요.
아, 본인 거?
아니요, 그 사장님이 나무도 캐왔어요, 저 심지어.
그러니까 본인 거.
아니, 사장님 거를 캐왔다니까요? <laughs> 예.
그러니까 본인 요리할 거 구해왔네. 딱 봐도 고기 꼬치 하려고 그거 닭꼬치.
아, 사장님 죄송해요. 텃세 한번 부려봤어요. 저도 한번 부려볼 수 있잖아요, 사장님.
갑자기 <laughs> 무슨 아니 직원 보고 왜 나가라 그래 갑자기. 일하는 사람 보고.
<laughs>
아니 뭐야 씨, 이게 뭔데?
아니, 텃세 한번 물어볼 수 있잖아요, 아침에. 그냥 한번.
이게 텃세야?
네.
이게 텃세냐고.
<laughs> 네, 텃세인데요.
이건 개 X이잖아 씨.
저도 직원이라고요. 한번 텃세 물어볼 수 있잖아요.
아니 어떤 직원이 씨 맞아?
아니. <laughs> 그런가?
다
미안해요. 사주씨 미안해요. 듣고 계신가요?
네, 이제 먼저 일하신 분이 이제 먼저 쓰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 아세요?
아니야 씨. 이 새끼는 자기 사리 사욕을 채우려는 거라고 씨. 하려고 하고 있다고. 봐봐. 그럼 우리 회사 구조가 원자재 값을 떼면은 한 줄에 18,800원씩 떨어져. 그럼 이제 이거를 셋이서 나눠 먹으면 돼. 그러면 뭔 줄 알아?
뭐예요?
우리는 일도 안 하고 돈을 먹는 거야.
아,
근데 그걸 지금 일을 방해해?
죄송합니다.
미쳤어?
죄송합니다.
아니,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는데 이걸 내가 그거 하려고 오늘 눈깔 뒤집어가면서 10솥을 산 건데.
죄송합니다. 제가 그 큰 뜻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빡대가리여서 제가 기가 한번 잡아보려다가 이게 이렇게 될 줄 몰랐네요.
나 이런 식이면 이거 본매니저랑 일 못해.
자동사냥 개꿀딱인데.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사장님. 제가 너무 어리석었습니다.
혼자 존나 열심히 일하는데 돈이 안 벌리면 어떻겠어, 저 사람. 하기 싫겠지.
그죠?
그럼 저 사람이 최소 반은 먹어야 돼. 그게 맞아. 그게 이치야.
예.
그게 상도덕이야. 우리가 이제 9,800원을 나눠 먹어야 되거든? 뭐 어떻게 먹어야겠어? 한번 말해봐.
맛있게?
내가 뭘 맛있게 먹었지?
그러면 3,000원을 제가 먹는다는 거잖아요, 일단.
와, 일 잘하신다. 와 하면서 말동무도 해주고 응원해주고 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아, 뭐.
그게 관리야.
아.
그게 감독이야. 알았어.
사회 부적응자 하나 이거 데리고 하기 힘드네.
예?
예?
<laughs> 저 옆에 예, 아, 혼잣말.
혼잣말, 혼잣말. 저기 사주님.
원자재 값을 제외하면 18,800원이 나와요. 한 줄당. 네, 그러면 사주님이 반을.
근데요. 예.
다 같이 모여요. 예.
예, 예.
화이팅 한번 합시다. 저희 잘할 수 있어요. 비록 우리가 시작은 이 지하 바닥에서 시작하지만 언젠간 저 위로 올라가서 우리의 목표는 분내푸드 먹는 겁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제발 잘해봅시다 우리 한번.
화이팅! 일하러 갈게요.
나 미덥지가 않네.
예.
아니
예.
이제 저기 응원해주고 이런 시간 외에는 좀 더 알아서 하시고 신경을 써줘 대신.
알겠습니다.
알잖아. 저기 골방에 갇혀봤잖아. 당신 갇혀봤잖아.
그쵸. 맞죠, 맞죠.
그치? 그리고 이제 저 사람 갇혔잖아.
그쵸. 예, 알겠습니다.
구조가 이해가 가?
예, 이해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다 넘기라는 소리잖아요.
어? 어? 아, 이게 왜 다단계야? 이게 다단계야? 이게 왜 다단계야?
다단계는 아니고, 약간 중소기업이죠.
유식한 단어를 써야 우리 피라미드 구조.
아, 예, 예.
결국 돈은 꼭지점으로 쏠린다로 가자고.
알겠습니다. 아! 이짱이다!
보마.
라벤님이다. 안녕하세요. 이분이 사실 제가 트위치 첫 합방했을 때 같이 했던
응. 어.
진짜요?
친구예요.
맞아요.
<laughs>
그때 뭐 했어? 그때 뭐 했어?
그때 갈틱쇼인가?
그때 뭐, 맞아. 갈틱폰이랑 그거 했죠.
그건 뭐죠? 하나는 뭐였지? 응, 응.
갈틱쇼랑 뭐 했었는데? 아, 너무 오래전이라서. 피코파크 했었나?
그럼 1년 지나. <laughs> 아, 아닌데 저 피코포크 분도 어떤 연이랑 헷갈리시는 거예요?
피코파크. 예?
<laughs>
어떤 연이 아니, 에이, 아무튼 그런 거 했어요.
진짜 본적 없는데. 이 사람
비슷한 거. 그 한 명이 있어요.
따라갈게 그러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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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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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따라갈게. 가자 가자. 나도 나도. 여자지? 여자? 여자?
여자예요, 여잔데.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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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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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추얼임 이쁨 이쁨 이쁨
아! 이쁨?
진정하시고요, 두
이쁨
목소리 좀?
분 다.
목소리 좀?
이쁨 몇 살임 몇 살임 몇 살임 몇 살임 몇 살임?
귀여움?
사과먹님 땅이구만.
안녕하세요.
사주씨,
네.
조디악님 또 여기구만.
제가 친구 하나 소개시켜줄게요.
네.
리짱이라고 있는데요.
이쁜이 시간 좀 있어?
Of course.
그 언니랑 그 데이트 한번 할까? 진하게 뽀뽀나 한 번 좀 조질까?
아무튼 리장, 저희 사주님이에요, 사주님.
응. 사주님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친구인가요? 그러면? 아니.
일주일에 이제 5,000원씩 제 개인 계좌로 입금해 주시면은 정상적으로 친구.
엎드려. 봄세이. 엎드려.
아니, 사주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엎드려.
저 열심히 하기로 했잖아요.
이게 뭐야!
사주님, 제가 아까 전에 막 땡깡 불려서 그래요? 죄송해요. 진짜.
일 안 하고 노니까 자꾸 그런 거죠. 일을 했어야지, 일을.
아니, 자, 우리 이제 일해야 돼서 해산합시다. <laughs> 저희 사장님이 가만히 안 계시거든요. 예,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저 궁금한데 요리 알바 하면은 얼마나 받아요?
빨리, 빨리 끄덕여.
당신 계산 잘하잖아.
아, 업계 비밀 같은 게 아니고 그냥 바보들이어서 계산을 못하는 거구나.
에?
아니, 암산을 못해서 그런 거였구나.
바보요?
아, 틀렸나봐.
아유, 아유, 귓속말 아니었어, 이거?
아무튼 열심히 잘하면 아무튼 많이 벌어요.
응.
그쵸, 그쵸, 사주님.
그럼 저 돈 좀 빌려주세요.
물론이죠. 에?
미안해요. 저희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봄세이님 방송 들어와서 얼마나 본다.
오, 세이 돈 많다.
저 얼마인지만 보고.
네.
<gasps> 아니, 이렇게 많은데 나한테 빌려주지 않겠다고?
죄송합니다.
봄세이, 우리의 우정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우정은 이제 잘 모르겠고요. 제가 예, 빨리 들어가세요.
나 간다, 친구들. 안녕.
해산.
네, 들어가세요.
안녕.
빨리 해산 안 하면은 죽여버리겠어요.
해산.
돈 많이 버세요.
예, 가세요.
부자 되세요.
안녕히 가세요. 사주님, 미안해요. 열심히 일할게요, 저.
아닙니다.
사주님, 저희 사장님 없을 때는 그냥 편하게 부르죠. 사주님 몇 살이세요, 혹시?
저 2002년생 만 21예요.
아! 헉, 그래요? 저 24살인데 00년생인데 그냥 말 편하게 해요. 저희 친구예요.
<laughs> 친구다.
<laughs> 그냥 세이야!
친구다.
해도 돼요. 반말로. 이렇게 해도 되고.
헤이야, 설탕이 너무 부족해.
<laughs> 미안해, 사주야.
설탕.
열심히 할게, 사주야. 미안해. 잠시만요. 이것만 좀 하고.